책 읽고 유튜버라고 주은숙입니다. 정치에 빠져있다 보면 놓치는 것들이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. 레이 달리오는 원칙이라는 책에서 우리가 좋은 의사결정을 하지 못하는 두 가지 이유를 얘기하는데요. 첫 번째는 자아라는 장벽이에요. 내가 틀렸다라는 가능성을 아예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정치에 빠져있으면 내가 틀렸다라는 오류의 가능성을 전혀 인정하지 않고 누군가 나에게 질문하거나 다른 의견을 제시했을 때 저 사람 저 얘기 왜 하는 걸까라고 합리적으로 한번 의문을 가져보기보다는 저 차원의 자아가 튀어나와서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사각지대라는 장벽인데요. 어, 사실 빠져있다 보면 우파든 좌파든 좌파든 우파든 내가 믿는 게 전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고가 편향될 수밖에 없어요. 그럼 당연히 놓쳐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근데 세상은 좌파, 우파, 우파, 좌파로 돌아가지 않아요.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다양한 어, 사건과 그 안에 상관관계로 만들어지는데 편향된 사고로 내가 세상을 보다 보면 객관적이지 않아요. 객관적이지 않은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내 의견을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제시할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정말 설득하고 싶은 그 가까운 사람들 한 명마저도 내가 빠져있는 상태로는 누구도 설득할 수가 없다. 그리고 한 가지 되게 중요한 거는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단순하게 좌파, 우파로 나뉘어서 돌아가지 않아요. 어, 상식적인 사람과 상식적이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. 그런데 어, 우파에 왜 상식적인 사람들이 조금 더 많은가를 보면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하고 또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내가 노력한 것만큼 돌려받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하고 돈을 벌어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, 문제를 해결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, 사회에 뭔가 내가 가치 부여를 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조금 더 많은 쪽이 우파이기 때문에 조금 더 상식적인 사람이 많다. 그래서 정치에 빠져 있는 상태로는 사실 그 어떤 문제도 제대로 해결, 해결하기 어렵기 때문에 빠져나와서 오히려 최대한 객관적으로 내가 상황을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과 함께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